안녕하세요. 사혈과 건강 그리고 미용의 뉴앙비입니다. 네, 일상생활에서나 운동 중에 우리는 종종 발목이 접질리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빙판길에서 넘어져 발목 통증을 호소하기도 하지요. 어, 발목을 삐끗하는 것은 순간이지만 고통은 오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발목이 자꾸만 접쳐질까요? 어혈이 혈관을 막아 피가 못 돌아서 나타나는 증세이기에 모세혈관을 열어주는 것이 근원 치료일 것입니다. 발목이 삐는 증세는 이십삼 번과 이십사 번 발목통 혈이 주혈점으로 발목이 이미 삔 상태는 이십삼, 이십사 번 발목통 혈을 사혈하면 치료가 될 것이며 두 번 다시 삐지 않으려면 육 번 고혈압혈과 십 번 알통혈을 추가 사혈해주면 발바닥의 피 흐름이 원활해져 감각이 예민해지니 반복해서 빼는 일은 없게 될 것입니다. 겨울철 빙판에서 잘 넘어지는 사람도 육 번 고혈압혈과 십 번 알통혈을 사혈해주면 큰 도움이 될 것이며 허리 통증은 물론이고 종아리 당기는 증세도 사라질 것입니다. 사혈 시 주의사항과 인체 부위별 혈점은 영상에 게시된 전체 사혈도를 참고하시고 발목이 삐는 증세에 대한 사혈의 설명을 곁들여 보겠습니다. 네, 이십삼 번과 이십사 번 발목통혈입니다. 이십삼 번 발목통혈은 바깥쪽 복사뼈 끝과 발꿈치 힘줄 사이 움푹 들어간 지점이고, 이십사 번 발목통혈은 발바닥을 구십 도로 세웠을 때 직각 부분이 움푹 들어간 지점으로 과산화수소수로 살균 소독한 후 바세린을 바르고 적당한 크기 부항컵을 걸어 좌우로 틀며 건부항을 이, 삼 회 뜹니다. 부항 위치에 이십 회 정도 사침을 한 다음 부항컵을 겁니다. 전후 좌우로 밀고 당기고 틀며 어혈과 생혈을 섞어 빼는 개념으로 사혈하며 어혈이 안 나오면 부항컵의 압을 사십 퍼센트 정도로 약하게 하고 어혈 나오는 것을 보면서 조절합니다. 어혈이 나오는 상황을 관찰하며 멈춰 있으면 부항컵의 압을 풀고 나온 어혈을 솜등으로 수거합니다. 매번 살균 소독한 후 바세린을 바르며 최소 다섯 차례 정도 실시하며 주 일 회 사혈합니다. 육 번 고혈압혈입니다. 골반뼈 상단 일 센티미터 위 지점, 척추 삼 번 뼈, 요추 기준으로 양쪽 오 센티미터 지점으로서 등 근육이 제일 높은 지점입니다. 살균 소독과 바세린은 사혈 전후 철저히 시행하며 전후 좌우로 밀고 당기며 건부항을 이, 삼 회 뜹니다.
부항 위치에 이십 회 정도 사침을 한 다음 부항컵을 겁니다. 어혈 나오는 것을 보면서 부항컵의 압을 조절해 봅니다. 어혈이 나오는 상황을 관찰하며 멈춰 있으면 부항컵의 압을 풀고 나온 어혈을 솜등으로 수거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최소 다섯 차례 정도 실시하며 조혈 기능과 보혈을 염두하여 기준 사혈량을 설정하고 주 일 회 사혈합니다. 십 번 알통혈입니다. 장딴지 근육이 끝나는 중간 지점으로 종아리와 아킬레스건의 경계 지점이며 하체 혈행이 중심 혈자리입니다. 장딴지에 알이 배거나 당길 때, 쥐가 자주 날 때, 뒤꿈치에 굳은 살이 많을 때, 발바닥이 메마를 때, 땀이 너무 많이 날 때, 종아리가 굴고 고민일 때의 혈자리입니다. 살균 소독과 바세린은 사혈 전후 철저히 시행하며 전후 좌우로 밀고 당기며 건부항을 이, 삼 회 뜹니다. 부항 위치에 이십 회 정도 사침을 한 다음 부항컵을 겁니다. 어혈 나오는 것을 보면서 부항컵의 압을 조절해 봅니다. 어혈이 나오는 상황을 관찰하며 멈춰 있으면 부항컵의 압을 풀고 나온 어혈을 솜등으로 수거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최소 다섯 차례 정도 실시하며 주 일 회 사혈합니다. 사혈 기간은 사혈침으로 십오 회 정도 찌르고 부항기에 압을 걸었을 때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시기로 이십 초 이내에 반컵이 고일 정도의 속도로 피가 나올 때까지며 솜으로 닦았을 때 솜이 못 빨아들이는 피가 없을 때까지 시점이라 하겠습니다. 피가 맑으면 만병이 물러간다는 간단한 이치와 자신의 건강은 자신이 지키자라는 문구를 마음에 담아두시고 영양분, 철분, 염분에 대한 보사의 균형을 지키며 사혈 관련한 기능식품의 활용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문의사항이나 듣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 삼지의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고 생명현상의 이치에 따른 원인 치료의 사혈인 만큼 배우고 습득하여 가정에서 활용하신다면 건강과 행복 또한 찾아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